근데 오늘 제가 사기템을 하나 구매했어요. 미끄러워. 킵초게가 신었던 그 신발입니다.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냐? 알아서 뛰어주는 느낌 나. 알아서. 총 평균 페이스는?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일곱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트랙에 나왔습니다. 오는데 비가 엄청 와요. 뭐 스콜처럼 와, 동남아처럼. <laughs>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마라톤 준비 에피투를 찍을 건데, 저번 주에는 이제 남산으로 가서 둘레길을 조금 뛰었는데 이렇게 언덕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불안전성 운동을 조금 했고, 오늘은 이제 저 혼자서 이제 트랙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를 좀 뛰어볼까 합니다. 근데 제가 요즘에 좀 자문을 많이 구하고 맨날 인스타그램으로 러닝 비슷한 걸 보다 보니까 릴스에도 그런 것만 떠요. 시간을 본인이 생각하면서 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걸 신경 쓰지 않고 십 킬로미터를 편하게 뛰었을 때 오는 페이스가 진짜 나의 지금 페이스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오늘은 시간으로 뛰어볼까 이렇게 좀 살짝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사기템을 하나 구매했습니다. 이따 공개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원도 해주시고 많은 팁들을 알려주셔서 오늘은 이제 제가 진짜 하는 것처럼 여기 겨드랑이랑 사타구니 쪽에 바세린을 바르면 이 슬키고 하는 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바르고 왔는데 지금 굉장히 미끌미끌 <laughs> 미끄러워. 자, 오늘 제가 구매한 사기템 나이키 베이퍼 플라이 넥스트 플라이인가? 이름이 너무 어려워. 킵초게가 신었던 그 신발입니다. 올림픽 종목에서 이제 이거 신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거의 그 운동화계의 도핑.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준비하려면 좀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근데 또 이게 첫 개신데 아, 비가 와가지고 저 원래 비 오고 이러면 새 신발 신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연습을 위해서 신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하려고 산 거니까. 저번에 이제 처음 이제 십 킬로미터 뛰었을 때는 이제 감이 살짝 없으니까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. 이제 이제 아는 맛이라 가지고 살짝 긴장되네요. 어우, 오, 날라가는 거 아니야? 아마 대회 전까지 몇 개의 러닝화를 조금 더 경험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시합 용은 생각보다 수명이 기, 길지 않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연습할 때 계속 주구장창 이것만 신으면 정작 이제 진짜 풀코스를 뛸 때 큰 기능을 못 발휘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다른 것도 조금씩 신어가면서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신어보고 또 편해야 또 오래 신을 수 있으니까. 제가 티엠아이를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좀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얼굴에 점을 빼고 레이저를 조금 했습니다. 모띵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얼굴에 막 점박이처럼 뭐 붙이고 그리고 컨텐츠도 찍고. 아, 근데 오히려 비 와서 시원하다. 좋다.
Hello. Hello.
시원하냐? 이제 저는 몸에 열도 좀 올렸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너무 과하지 않은 페이스로 거리 말고 한 시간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제 오십오 분 정도에 십 킬로미터를 뛰었으니까 아무래도 오늘은 좀 십 킬로미터 이상 뛰어야겠죠. 근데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진짜 한 시간만 딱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십 분 설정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또 애플워치를 두고 오는 바람에 누나 거 빌렸습니다. 왜 이렇게 작냐 하실 수도 있어서. 삼. 알아서 뛰어주는 느낌 나. 알아서.
Sun is out here overseas. Dark emotions ever torn so deep. Falling down through the clouds, I'm feeling you.
십 분 삼십 초 경과.
Stay away from me.
해 올라온다, 해 올라온다.
You keep haunting me.
이십일 분, 이십구 분 육 킬로미터, 삼십일 분, 사십 분, 오십 분, 마지막 십 분.
I feel that I've been chasing dreams.
아, 사 분 전 오십육 분,
Keep holding on to memories.
마지막 일 분.
Tears that I will not regret. Sacrifice will prove instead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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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십이 킬로미터 좀 넘게 뛰었습니다. 평균 페이스는 한 사 분 오십팔 초, 오 분 안 넘었던 것 같아요. 아, 일단 조금 쉴게요. 그래서 뛰다 보니까 중간에 그 현 형님께서 계시더라고요. 그 형님하고 피지컬 백 그거 찍었어. 그 안 잡히는 거 있지, 꼬리 안 잡히는 거. 그 곡선을 딱 타고 내가 돌 때쯤 같이 돌고 이거를 유지하려고 계속 뛰니까 또 페이스 살짝 잃을 뻔했어. 오늘 그냥 되게 사실 편하진 않았지만 한 시간을 조금 최선을 다해서 뛴다고 생각하고 뛰었는데 이렇게 십이 킬로미터. 안녕하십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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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저는 이제 한 시간을 뛰었고요. 키로당 페이스가 이제 또 뛰더라고요. 이걸 한 사 분 사십 초대 페이스로 삼 킬로미터까지 뛰었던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느려지면서 신경 안 쓰려고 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오 분 안 넘기게 한번 뛰어보자라는 생각으로 뛰었는데 사, 오, 육 킬로미터 다 똑같이 사 분 오십오 초 페이스였고 팔 킬로미터 때 이제 갑자기 훅 떨어졌어요. 이때 막 해 뜨고 막 엄청 더워지고 다리도 무겁더라고요. 사 분 오십구 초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구 킬로미터랑 십 킬로미터 마지막에 이제 오 분 좀 넘어서 오 분 칠 초, 오 분 사 초 이렇게 해서 총 평균 페이스는 사 분 오십팔 초에 끝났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진짜 느낀 거는 왜 이 신발 좋은 거를 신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이게, 이게 폼이 좋아서 무릎이나 발목 같은 데가 전혀 안 아프고, 좀 우려했던 부분이 제가 발볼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끝에 이쪽이 좀 얇은 편이라서 아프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었고 너무 만족합니다. 너무. 달리기 치트키를 신고 한번 뛰어봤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십이 킬로미터를 뛰었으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살면서 가장 많이 뛴 거리가 아닐까 싶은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생각보다. 근데 사실 뭐 당연히 안 힘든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안 힘들진 않은데 생각보다 괜찮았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려가야겠다는 생각을 들었고, 오늘 또 나-, 날씨가 저번이랑 다르게 약간 좀 흐렸어요, 초반에. 그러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몸도 가볍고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바람이 오히려 부니까 역방향이라 가지고 오히려 막 몸이 흔들릴 것 같고 힘들더라고. 더 뭔가 코어에 힘을 줘야 될 것 같고. 이게 진짜 많은 경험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또 느낀 하루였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잘 뛰었고요. 오늘 또 아버지랑 누나가 같이 나와줘가지고 옆에서 같이 걷고 하니까 또 재밌게 뛰었던 것 같아요. 사실 트랙이어서 지루할까봐 좀 걱정했는데 중간에 또 이 달리기에 그 멋있는 이 션 형님께서 같이 뛰어, 뛰셨어요. 같이 뛰신 건 아니고 사실 저 혼자서 이제 페이스 메이커라고 생각하고 뛰었는데 조금 저기서 쉬고 계실 때는 내 원래 페이스가 좀 빠른 것처럼 약간 러닝 폼 신경 써서 뛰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셔서 더 힘내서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운 여름 잘 보내시고 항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